토라포션 말씀으로 이웃사랑에 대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자, 따라합니다. 이웃사랑.
이웃사랑.
네, 이번 주는 쉐미니 아쩨렛, 그래서 초막절 그 여덟 번째 마지막 거룩한 성회다. 하여튼 이 말씀이 오늘 토라포션입니다. 그래서 쉐미니 아쩨렛이다 이렇게 하는데, 그 토라포션의 내용을 쭉 보면은 이웃사랑에 대한 말씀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토라포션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마지막. 그 다음 주부터는 창세기거든요. 그 마지막 토라포션인데 이웃사랑의 주제인 거예요. 이웃사랑. 초막절도 이게 지금 팔 일째 초막절이 딱 끝나는 이 시점인데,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이 주님의 마음이라고 했죠. 그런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이신 주님을 사랑하여라. 둘째는 이것이다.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여라. 이 계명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아멘. 그러니까 주님이 토라를 정리할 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을 목숨 다해 사랑해라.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라. 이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뭡니까? 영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하자. 그래서 우리가 영으로 막 주님을 예배하고 막 그 변화산에서 막 주님의 임재 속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고백하고 사랑한다고 예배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다. 그렇다면은 이웃 사랑에 대한 것은 좀 육적이라는 거예요. 좀 육적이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적이라면은 이웃 사랑은 육적이라고 볼 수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알파입니다. 시작이에요. 이웃 사랑이 처음과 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처음이고 이웃 사랑이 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목숨 다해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이것이 처음과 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은 영적이라고 한다면 이웃 사랑은 육적이라. 그러니까 좀 실제적이라는 얘기죠. 육적이라는 게. 그래서 우리가 뭐 막 인간을 서로 뭐 부부나 이렇게 서로 사랑한다고 할 때 영으로만 말을 해. <laughs> 영, 사랑해요. <laughs> 이거. 이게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실제로 말을 던져서 내가 너를 사랑해. 또 사람 관계 속에서는 실제로 말을 해야 되고 실제의 어떤 그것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웃 사랑은 보여지는 것이, 보여지는 것이고 실제적인 것이고 육적인 것이다. 그래서 그래서 야고보서에 이런 말씀이 있는 거예요. 다음 말씀 시작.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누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도 행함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그날 먹을 것조차 없는데 여러분 가운데서 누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평안히 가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배부르게 먹으십시오 하면서 말만 하고 몸에 필요한 것들을 주지 않는다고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믿음을 얘기하고 행함을 얘기하고 이때 얘기하는 게 이웃사랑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이웃사랑. 음. 그러면서 이웃사랑을 얘기하면서 뭐라 그래요? 가서 너 따뜻한 물에 씻어. 어, 가서 맛있는 거 먹어. 그 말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말하는 게. 어, 무슨 의미가 있냐. 그러니까 실제적이지 못했을 때 이것이 의미가 없다라고 하면서 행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웃사랑을 딱 가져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완성되는 게 어디서 완성되는 거다? 이웃사랑에서 완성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사랑으로 시작을 해서 이웃사랑에서 완성되는 게 우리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목숨 다해 사랑하고 그것이 이어져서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이웃사랑까지 흘러가시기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이것이 첫 번째겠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첫 번째. 이게 동력이 또 이게 없으면 안 되겠죠. 주님을 향한 사랑과 복음으로 나아가는 것과 영적인 것이 시작이라는 것이. 이것이 풍성해진 다음에 흘러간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뭡니까? 이 토라의 마지막에 이 이웃사랑이 주제로 나왔다는 거예요. 토라의 마지막에. 그리고 초막절 마지막 날에도 이웃사랑이 주제라는 거예요. 초막절 마지막 날에도. 마지막 날. 초막절 마지막 날에도 이웃사랑. 토라의 마지막에도 이웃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초막절 마지막 그 팔 일째에 뭘 하신 거예요? 그 말씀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시작.
명절의 가장 중요한 날인 마지막 날에 예수께서 일어서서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목마른 사람은 다 나에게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이 말한 바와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나올 것이다.
아멘. 그러니까 이게 이 초막절 팔 일째 때 하셨다는 거예요. 초막절 이제 칠 일이 끝나고 팔 일째 가장 거룩한 그 시간에 예수님이 말하셨어요. 목마른 사람 나한테 와서 마셔라. 목마른 사람. 그러면 그 배에서 생수가 흘러간다는 얘기예요. 생수가. 주님을 마시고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 믿게 되면 어떻게 돼요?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간다. 이게 또 핵심이에요. 강물. 이게 초막절 팔 일째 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생수가 무엇을 위한 겁니까? 첫 번째로 나를 위한 거예요. 내가 생수를 마시고 이 목마름이 해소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강물이라는 표현은 뭡니까? 이게 흘러간다는 걸 말한다. 그러니까 내가 생수로 만족함을 누리게 되면은 흘러가게 되고 이게 강물, 강물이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강물. 그러니까 이 여기서 말하는 생수는 초점은 이 강물로 마무리했기 때문에 흘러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비슷한 말씀 중에 사마리아 여인과 했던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사 장 시작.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속에서 영생에 이르게 하는 샘물이 될 것이다.
네, 아멘. 여기서 말하는 생수는 개인에 더 초점을 맞췄습니다. 개인. 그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아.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그래서 영생하는 뭐가 됩니까? 샘물이 된다. 이 샘물이라는 건 뭡니까? 안에서 계속 그 솟아나오르잖아요. 이렇게 막 그 안에서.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모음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잖아요. 계속 솟아오르는 게 샘물이거든요. 강물이랑은 다르다. 이거는. 샘물로 계속 솟아오르는. 그러니까 내 안에 예수님 만나게 되면 계속 안에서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목마름이 없고 영생으로 계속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마리아에게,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주님이 이 초점을 맞췄어요. 개인 구원, 또 목마름 가운데 예배, 뭐 잘못된 예배, 그 사마리아인을, 그 사마리아 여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초점은 그때는 샘물, 개인 구원에 초점을 맞췄다면 이 초막절 팔 일째에는 초점이 뭐다? 강물이라는 강물. 샘물에서 강물로 바뀌었어요. 흘러가라, 흘러가라. 음. 그러면서 이 팔 일째는 주님께서 흘러가는 걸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에 딱 이 말씀하신 거예요. 시작.
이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받게 될 성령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다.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사람들에게 오지 않았다.
아멘. 그러니까 이 강물이 뭘 말한다는 거예요? 성령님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령을 받고 제자들이 다 막 열방으로 갔다는 말이죠. 성령을 받고 막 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령은 강물로 표현하면서 이것이 흘러가는 것을 말하고 초막절 팔 일째 때 강물이 흘러가는 걸 말했다. 그러니까 그 이웃사랑에 대한 게 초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흘러가서 성령으로 복음을 선포하고 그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구제하여서 그 추수를 이루라. 그것이 바로 초막절의 핵심이고 이게 이웃사랑의 핵심이라는 거죠. 할렐루야. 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주님 안에서 소생하시고 그 다음에는 흘러가서 또 사람들을 세우는 일에 헌신하시기 축복합니다. 강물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강물이 생명수가 흘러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여기서 나무들이 막 자라가죠. 열매가 일어나고 사람들이 그걸 먹, 마시면서 생명을 누리는 그게 되는 거예요. 생명나무가 되고 생명 강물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네. 자, 그래서 뭡니까? 생명의 역사가 이웃 사랑으로 완성이 된다. 완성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어떻게 해서 전하게 됩니까? 하나님을 사랑해서 전하기 시작해요. 아, 내가 주님을 너무 사랑해. 내가 너무 주님의 은혜를 받으니까 아, 이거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복음을 전하러 나간다든지 사랑을 흘려보낸다든지 뭐 한단 말이에요. 섬긴다든지 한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어떻게 됩니까? 지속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지속성이 힘들어. 왜냐? 막 현실에 부딪혀. <laughs> 뭐 실제 현실에 부딪히고 죄 많은 세상 속에서 죄 많은 사람들과 이렇게 하다 보면은 복음을 내 마음은 막 전하고 싶어. 주님을 내가 잘 전하고 싶고 막 주님의 사랑을 잘 전하고 싶은데 계속 현실에 부딪힌다는 거예요. 그게 계속 무너진다. 그래서 이것이 지속성의 능력을 얻기 위해서는 뭐까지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웃 사랑까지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왜 전한다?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이웃도 사랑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사역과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그 사랑이 이웃 사랑까지 우리가 완성이 되지 않으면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지속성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능력이 없어진다는 거죠. 계속 하다 말다 하다 말다 나의 신앙도 계속 힘드니까. 이웃 사랑까지 완성이 가야 된다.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것이 이웃 사랑에서 완성된다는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신앙은 이웃 사랑에서 완성된다.
신앙은 이웃사랑에서 완성된다.
네, 끝까지 사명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다음 말씀 신명기 십육 장 시작.
당신들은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서 소출을 거두어 드릴 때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켜야 합니다. 당신들은 이 절기에 당신들과 당신들의 아들과 딸과 남종과 여종과 성 안에서 같이 사는 레위 사람들과 떠돌이와 고아와 과부까지도 함께 즐거워해야 합니다.
아멘.
네.
초막절 얘기하면서 그 얘기 딱 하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레위인, 레위 사람, 그리고 떠돌이, 고아, 과부. 그래서 이제 레위 사람이라고 했을 때는 지금 연결하면은 좀 이렇게 가난한 목회자, <laughs> 가난한 선교사, 목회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만 이제 유업이 없어서. 그리고 떠돌이는 이제 지금으로 따지면 노숙자라고 볼 수 있겠고, 고아 과부는 형편상 어려운 사람이겠죠. 상황과 형편상 어려운 사람. 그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해라. 이것이 초막절이다. 함께 즐거워해라. 함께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한번 웃어볼까요? 아, 아, 아. <laughs> 웃읍시다. <laughs> 함께 즐거워. 함께 즐거워야 돼. 우리만 웃고 있으면 안 되고 함께 즐거워야 된다. 이게 초막절의 핵심이라. 초막절을 기억할 때 아, 함께 즐거워해야 되는구나. 이웃사랑을 실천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추석 때 뭐 이웃도 만나고, 아니, 친척도 만나고 가족도 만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사랑을 막 전했잖아요. 뭐 선물도 갖다 주고. 그래서 이제 남은 초막절 기간에는 우리가 이 지역의 어려운 사람을 찾으면 좋겠다. 제가 사모한테도 한번 얘기했지만, 그래서 한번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아서 뭐 우리가 뭐 그 많이 뭐 도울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누군가를 이 지역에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그 사람들 중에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면 좋겠다. 이 초막절에. 그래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그래서 다음 말씀 시작.
당신들이 사는 성 안에 유산도 없고 차지할 몫도 없는 레위 사람들이나 떠돌이나 고아나 과부들이 와서 배불리 먹게 하십시오. 그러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이 경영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아멘. 배불리 먹여라. 그들을 배불리 먹여라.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너희들의 일에 복을 내려주겠다. 이게. 너희 일에 복을 내려주겠다. 이것이 뭡니까? 약속이 있는 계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십 계명 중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럼 너희가 뭐 장수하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약속이 있는 계명이라는데 여기도 똑같아요. 너희 일에 복을 받게 되는데 이 약속이에요. 약속. 그 사람들의 너 지역, 지역에 있는 그 성 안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배불리게 해라. 배불리게 해라. 그렇게 하면은 너희 일이 복을 내려주겠다. 이게 약속이에요, 약속. 약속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근데 이제 뭐 한국이라는 이제 나라가 이제 많이 잘 살아졌기 때문에 옛날이랑은 다르게 또 뭐 좀 뭐 노숙자들도 어디는 있겠지만은 또 막 좀 찾기 어려울 수도 있고 뭐 정부 지원도 있고 뭐 노숙자들의 형편도 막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아주 막 아프리카나 막 그런 힘든 사람들처럼 극도의 가난한 사람은 없을지라도 상대적으로 가난한 사람이 있다. 그리고 또 어쨌든 영적으로든 뭐든 눌려 있거나 어려움이, 사람, 어려움이 있는 사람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지역에 찾, 찾아보면은. 그러니까 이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웃은 우리가 그냥 관계되는 사람이 아니라는, 아닙니다. 그 외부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뭐 왜 그렇게 된지는 다 이유가 있겠죠. 죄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고, 신앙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면 막 살다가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유가 뭐, 이유를 불문해, 이건. 이건 이유를 불문해. 아, 저놈은 저렇게 했는데 안 돼? <laughs> 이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 우리 생각에 쟤는 저렇게 잘못했는데 내가 도와줄 수 없어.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나눌 수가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빛을 받았잖아요. 그죠? 하나님 사랑이라는 빛을 받았죠. 안 받았어요? <laughs> 하나님 사랑을 받은 게 우리 빚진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뭐, 뭐 때문에 잘못되는 그런 걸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챙겨주고 도와주고 이웃을 사랑해줘야 된다. 그것이 지금 우리의 사명이다. 근데 하여튼 아까 얘기했지만 지속성이 힘들어요. 이런 어떤 그 다음 말씀이 그것이 이유가 됩니다. 자, 읽어주세요. 시작. 십일 절 시작.
당신들은 반드시 손을 뻗어 당신들의 땅에서 사는 가난하고 궁핍한 동족을 도와주십시오. 그렇다고 하여 당신들이 사는 땅에서 가난한 사람이 없어지지는 않겠지만 이것은 내가 당신들에게 내리는 명령입니다.
지속성이 갖기가 힘들, 힘들 수 있다는 거예요. 지속성. 왜 그러냐? 아, 내가 이렇게 도와준다고 해서 저 사람이 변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내가 도와준다고 해서 변하지 않아. 쟤 또 저러잖아. 또 저러잖아. 또 나한테 또 찾아올 거야. 뭐 이런 거. <laughs> 내가 저 사람 챙겨줄 수 없어. 내 능력으로는. 뭐 원종수 장로님 아예 집으로 데려왔다는데 난 데려올 수 없어. <laughs> 이렇게 하면서 약간 막 약간 이렇게. 그러니까 지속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아 이게 어려워. 아, 저 사람은 안 돼. 아니면 또 해봤자 소용이 없어. 아니면 막 힘들어 번거로워 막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뭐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가난한 사람이 없어질 수 없다고 딱 못을 박아놨어. 주님께서. 니네가 도와준다고 가난한 사람이 없어지지 않아. 이렇게 딱 얘기를 해요. <laughs> 가난한 사람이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진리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에게 능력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 내가 저 사람 책임지는 거 아니지. 내가 저 사람 완전하게 해줄 수 없어. 음, 주님이 말해주신 거, 네가 그렇게 도와준다고 가난한 사람 없어지지 않아. 완벽하게 될 수 없지만 그래도 내가 하라는 거 해라 이 얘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 생각으로 뭐 하던 거 말다든지 뭐 이렇게 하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속성을 가지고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이게 뭐 매주 해라 이런 차원이 아니고 주님을 아니 주님을 향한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것에 우리가 동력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가난한 사람이 없어지지 않아. 어, 그렇지만 내가 말한 너희들이 할 수 있는 지금 상황에서 하라는 얘기. 네가 책임질 수 없겠지. 응? 네가 그 사람 완전하게 해줄 수 없겠지. 그렇지만 내가 하라는 거 해라. 이, 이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될 수 있다. 그 신약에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 신약에 시작.
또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성실함으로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구제는. 왜냐하면은 뭡니까? 이거는 내 거를 떼어주는 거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이게 뭐 매주 매주 지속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그냥 마음을 닫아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영역에 있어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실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실하게. 계속 상황이 생겼을 때 도와줄 수 있는 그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말씀을 붙들어라. 가난한 사람 없어지지 않아. 네가 책임질 거 아니고 저 사람이 반복된다고 해도 그거에 영향받지 말고 너는 순종하라라는 얘기. 음. 그래서 이 말씀입니다. 그 다음 말씀 마태복음 시작.
내가 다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지나가는 것이 더 쉽다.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깜짝 놀라서 말하였다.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을 눈여겨보시고 말씀하셨다. 사람이 이 일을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무슨 일이나 다 하실 수 있다. 아멘.
아멘. 부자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시는데 부자가 뭐라 그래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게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하니까 가지고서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laughs> 그럼 누가 가냐 말입니까? <laughs> 얘기를 하니까 사람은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하신다, 이게 딱 말씀하시거든요. 이게 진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가 구원받는 것이 어려운데 그게 사람의 차원이 아니고 하나님 차원이다라는 거예요. 이 바꾸면 똑같아요. 가난한 사람 내가 도와줄 수 없을 것 같아. 내가 이거 좀 준다고 해서 저 사람이 회복될 수 없을 것 같아. 우리는 생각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안 하게 되고 안 하게 되고 마음을 닫는다는 얘기죠. 아, 내가 저 사람 준다고 해서 저 사람 또 술 먹을 수도 있어. 내가 준다고 해서 저 사람 또 뭐, 어? 또 그냥 사기친 걸 수도 있어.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 생각으로 사람 생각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구제를. 그렇지만 아니다. 네가 내 말씀에 순종하면 저 사람을 바꾸는 거는 내가 한다는 얘기예요. 저 사람을 바꾸고 회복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이다. 하나님의 영역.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그, 그 구제, 우리가 구제해줘야 되는 그 사람을 우리가 뭐 한다고 한들 뭐 소용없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건 사람의 생각이고 나는 그냥 순종할 뿐이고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마음으로 구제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음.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옛날에 저도 지하철 많이 탈 때 지하철 타면은 이제 구제하는 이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막 최대한 막 주려고 막 했는데 언젠가 이제 방송에 한번 나왔잖아요. 이게 막, 막 장님인 줄 알았는데 <laughs> 장님이 아니고 막 돈을 막 세고 있고 <laughs> 막 그런 그러면서 또 막 다리가 없는 줄 알았더니 다리가 막 있고 막 이런 게 막 방송을 타면서 사람들이 그 사람들한테 돈을 다 안 주기 시작했어. 음. 그러면서 이게 구제의 채널이 닫혀졌는데 그게 하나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하나님은 뭐 물론 개중에 뭐 개중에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뭐 사기친다든지 뭐. 근데 진짜 사람도 있다는 얘기예요. 너무나 불쌍하고 힘든 사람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게 하나님이 열어놓은 채널이라는, 하나님이 열어놓은 채널. 그 사람들이 어, 저 뻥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안 했지만 그게 아니고 하나님은 그 채널을 열어놓기를 원하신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추수할 때 성경에 추수할 때 뭐라 그럽니까? 구석구석 이제 추수하지 말라 그랬단 말이에요. 여기 네모난데 여기를 추수를 하면은 그냥 이 정도만 해서 여기 남기라는 얘기예요. 구석탱이를. 음. 그게 왜 남겨요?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남겨놓으라는 얘기예요. 나그네를 위해서 남겨놓고 포도를 막 따다가 떨어져. 줍지 말라, <laughs> 줍지 말라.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자비하심이다. 그것이 하나님이 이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채널이라는 거예요, 채널. 그러니까 우리가 뭐 우리가 뭐, 뭐 천 원이나 동전 이런 게 그 비슷한 거예요. 그것들을 지나가면서 가난한 사람한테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들한테 줘야 된다는 얘기지. 그런 것들은. 네가 그 막 십 원짜리, 백 원짜리까지 막 하지 말라는 얘기. 그 끝까지 다 해가지고 추수하지 말라는 얘기지.
어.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의 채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잔돈 남고 막 하면은 그 줄 수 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사단이 한 것 같아. 그 방송 몇 개 때려가지고 다 사람들 마음을 닫아버려. 아무도 안 주게 해. 채널이 없어져 버려. 그럼 그 사람들이 어, 너 얼마나 힘들었겠냐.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 우리가 마음을 잘 쓰시기 바랍니다. 다음 말씀. 신명기 십오, 십칠. 아니, 십오, 칠. 시작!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의 어느 한 성읍 한가운데 가난한 동족이 살고 있거든 당신들은 그를 인색한 마음으로 대하지 마십시오. 그 가난한 동족에게 베풀지 않으려고 당신들의 손을 움켜쥐지 마십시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방법론이 아니고 뭡니까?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마음. 마음에. 응? 너희가 그들을 만났을 때 인색하게 대하지 말라 얘기를 하시죠. 인색하게. 네가 그렇게 상황에서 손을 움켜쥐지 말라는 얘기예요. 응. 너가 그렇게 마음을 인색하게 가져? 네가 그렇게 손을 움켜줘? 내가 너한테 인색하게 해볼까? 이런다는 얘기예요. 내가 너에 대해서 아주 손을 움켜줘 볼까? 주님은 우리에게 그 마음을 보신다는 얘기예요. 그 마음. 어떤 방법론을 떠나서 그 마음을 가지고 사시라는 얘기죠. 음. 그래서 용서도 똑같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작은 거 용서하지 못했을 때 내가 너 용서 안 해볼까? <laughs> 하신다는 거예요. <laughs> 너가 지금 만, 만 달란트를 내가 탕감해줬는데 뭐 백 단, 백 데나리온을 저 사람을 어? 돈 달라고 해가지고 감옥에 보내? <laughs> 일로 와! <laughs> 실제 그렇게 하시잖아. 그래서 우리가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음, 그게 주기도문이잖아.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이것도. 우리가 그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인색한 마음을 가지지 말라. 그 마음을 주님 보시는 거예요. 움켜쥐지 말라, 움켜쥐지. 그게 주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이다. 그 주님의 그 성품을 닮아가시길 바랍니다. 긍휼하심. 그 주님의 마음은 나오는 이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시작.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이렇게 자비하신 분이에요. 뭐라는 거예요? 해와 비를 의로운 자뿐 아니라 불의한 자에게도 주신다는 거예요. 악인과 선인에게 다 태양을 주시고 비를 주시고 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주님의 자시, 자비하심이 자비하심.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자녀가 막 삐딱선 타고 한다고 막 그렇게 하지 않는 아버지의 마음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 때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베풀어주고 인색하게 하지 말고 그렇게 하라는 얘기죠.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이웃 사랑으로 완료가 되는 거예요. 완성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영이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한다면 우리가 변화산에서 은혜 많이 받, 받고 그것을 거기서 멈추면 안 되고 흘려 보내줘야 된다. 그래서 우리의 육으로 이웃을 사랑으로 나의 가진 것으로 섬기고 도와줄 수 있어야 된다. 그것이 믿음의 실제다. 초막절에도 그것이 핵심이다. 음. 그것이 생수의 강물이다. 음. 그래서 또 사탄이 막 이걸 막고 막 또 그런 것들로 해서 막 또 우리의 마음을 닫아버리고 우리의 신뢰를 다 깨버리면서 이렇게 했지만 우리가 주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인색한 마음을 가지지 말고 그냥 순종하는, 저 사람이 왜 저랬냐 그런 걸 판단하지 않고 내가 빚진 자로서 그것을 사랑과 복음으로 흘러보낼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음, 그래서 우리가 초막절에 이제 좀 기도하면서 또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자들을 도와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려운 자들을 또 뭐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문산에도.
아멘.
<laughs> 또 우리가 또 일주일 살면서 또 만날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복음과 함께 사랑과 나의 어떤 그것들을 흘러보내면서 성령의 강물을 흘러보내시길 축복합니다. 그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약속이 있는 계명이다.
아멘.
그들을 섬길 때 우리의 또 하나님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 그것이 사랑의 선순환이다.
아멘.
선순환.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